적자를 내세운 운행 중단 사태에 이어 경영 포기 선언까지 한 목포 시내버스에 대한 사업자에 대한 시민들의 불만이 큽니다. 목포시가 공영제 전환을 고심하고 있는데 KBS가 여론조사를 통해 시내버스 운영에 대한 시민들의 생각을 확인해봤습니다. 김정대 기자입니다.
노조 파업과 연료비 체납으로 지난해 말부터 운영 중단이 반복되고 있는 목포 시내버스.
이거는 있을 수가 없잖아요. 빨리 해갖고 교체해갖고 어떻게 해결을 하든가 해야지. 지금 계속 이렇게 되잖아요. 잠깐 또 다니다 또 이렇게 끊겨가지고.
최근 사업자 측이 부채로 인한 경영 포기까지 선언하면서 또다시 중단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계속된 운영 차질에 목포시는 시내버스 공영제 도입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노선권 용역은 거의 한 85%, 거의 90% 정도 되고요. 노선권이 확정되면은 그 이제 운영 방식이 준공영이냐 공영제냐, 우리 시 현실에 제일 맞는 것을 골라서.
시내버스 운영 방식에 대해 목포 시민들은 어떤 방향을 원하는지 여론조사를 통해 물어봤습니다. 목포시가 사업을 직접 운영하는 완전 공영제 도입이 57.5%로 절반을 넘겼고, 버스 회사가 운행과 차량, 노무 관리를 맡고 시는 재정 지원 등을 통해 공동 관리하는 준공영제는 25.5%로 뒤를 이었습니다. 사업자만 교체하고 기존 방식을 유지하자는 의견은 12%에 그쳤습니다. 완전 공영제와 준공영제 의견이 83%에 달해 대부분의 시민은 불안정한 현행 방식보다 공영제 전환을 선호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연령대별로는 30대에서 69.1%가 완전 공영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답해 가장 높았고, 20대 이하에서도 61.3%가 완전 공영제를 선택해 주로 낮은 연령대에서 공영제에 대한 요구가 높았습니다. 직업별로는 가정주부와 노무 서비스업, 학생 등 시내버스 주 이용자층에서 공영제 도입 요구가 큰 걸로 나타났는데, 농어업 종사자를 제외한 모든 직업군에서 50% 이상이 완전 공영제 방식을 택했습니다. 목포시는 오는 6월까지 시내버스 공영제 도입에 대한 검토 용역을 마치고 대처 방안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정대입니다.